종목 진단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시청자님 전화 주고 기다리고 계시네요. 아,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이신가요?
예, 저 종목이 하이스틸이고요.
네.
어, 매수가가 어, 저 이만 천삼백이십 원, 비중은 십 퍼센트입니다.
네. 음, 이번 달에 들어가셨어요?
예, 엊그저께 샀는데 앞으로 뭐 전망이 어떤가 그 자세히 잘 알질 못해가지고 <laughs> 전화드려봤어요.
음, 시청자님 혹시 저점이라고 판단하신 건가요?
아, 글쎄, 이, 이건 또 별 크게 관심을 두질 않았었는데 이게 아들이 좀 사가지고, 아, 그래서, 어, 자세히 이걸 좀 전망이 어떤가, 그, 이걸 좀 <laughs> 궁금해서 전화드렸거든요.
아, 그럼 아드님 계좌에 갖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럼 다, 나, 다음에 다시 보기로 이 방송 한번 보셔야겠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먼저 전문가님의 의견 하이스틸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고요. 그에 대한 부연 설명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네.
Let me see you shake that thing.
자, 우리 시청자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자, 우선 이 종목을 조금 장기적으로 보십니까? 아니면 단기적으로 보십니까?
아, 저, 장기나 단기나 뭐 앞으로 전망이 좋다면 관계는 없거든요.
음. 자, 장기로 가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예.
좀 경기에 베팅이 돼야 됩니다. 이거 어차피 철강 업체이기 때문에 최근에만 왔다 갔다 한 것은 뭐냐면 유라시아 뭐 철도 관련주로 해서 막 움직임이 있었는데 그거하고 상관없이 이 회사 자체적으로 원래는 그 원래 뭐 영업이익 내는 게 한 오십억에서 한 칠십억대가 났었는데 최근에 올해 상반기까지는 한 팔억 정도밖에 영업이익이 안 났다는 건 뭐냐면요.
예. 예.
경기가 그만큼 안 좋았다는 겁니다. 근데 내년부터는 경기가 다들 좋아지는 쪽으로 바뀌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 그 실적이나 이런 걸 보면 지금 현재 상태는 지금도 사실은 좀 그렇게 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도. 그렇지만 내년 거를 생각을 하면 제가 그래서 내년 거를 생각을 한다면 보유를 드리는 겁니다라는 거. 좀 길게 본다면, 길게 본다면 조금 가져가 보자라는 얘기를 드리겠고요. 여기에 주력으로 들어가는 데가 뭐냐면 건설 쪽과 조선, 이런 국내 건설 경기랑 그리고 조선 산업이 어떻게 움직이느냐라는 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건설 쪽은 아직은 조금 가-, 갸우뚱거리기 시작했는데 조선 쪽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올라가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도크가 더 이상 차에 있어서 새롭게 새롭게 받을 게 없어. 계속해서 비싸게만 받아가고 있다는 걸 얘기를 해드리겠다라는 얘기를 드리겠다라는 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는 있겠다. 내년, 내후년부터 쭉쭉쭉 다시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뭐냐면 자산주 역할을 많이 했던 주식입니다. 자산주. 그리고 특히 뭐 유보율 같은 거 보면 지금 올해 지금 한 천이백 퍼센트가 넘게 돼 있다. 결국은 망하지는 절대 안 하는 회사, 회사가 아주 좋은 회사, 건설, 건실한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기만 좋아지면 바로 턴이 될 수 있는 회사라는 걸 얘기를 드리겠다라는 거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조금 지금 현재 지금 당장 뭐, 아, 십이월 달까지 무조건 다시 올라갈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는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내년 상반기가 되고 하반기가 된다면 다시 한번 위로 쭉 올라올 수 있는 모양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겠다라는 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목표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를 조금 좀 작게 잡아봤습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님이 조금 단기로 하실지 장기로 하실지 몰라서 지금 현재 상태면 십이월 달까지만 본다면 제가 일 차적으로 목표를 한 여기 이만 천오백 원 정도로 제가 처음 목표가를 드렸었고요. 그러면 솔직히 우리 시청자님이 사신 가격에서 큰 차이가 없죠. 결론은 제가 지금 올해 실적만 가지고는 시청자님이 별로 좋을 건 아니다. 내년까지 보신다면 다시 내년까지 보신다면 이만 삼천 원대까지를 볼 수 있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그렇지만 또 하락이 혹시 한다면 지하실 밑에는 지하 요즘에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좀 밑으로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 꼭 여기를 잡아주면 무조건 손절하셔야 된다는 거. 여기 하단 지지라인 하단을 깨버리면 무조건 손절을 나가시는 게 훨씬 더 나은 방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님.
네.
네, 당분간은 어렵다라는 진단이 나왔어요.
네.
음, 어떻게 참고 내년까지 가져가 보실 의향이신가요? 아니면 반등 시 매도를 하실 의향이신가요?
글쎄, 종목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으네요.
네, 어, 이만 천오백 원 매수하신 부분에서 좀 정리를 하시는 전략 일 차적으로 드렸고요.
네.
내년까지 길게 보신 경우에만 이만 삼천 원 선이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